이 차 곡선 위에 점이 있고요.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 다음과 같대요. 이 차 곡선이 이렇게 있는 상태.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입니다. 자, 그리고 기울기가 이짜리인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Y는 이엑스 플러스 k야. 근데 거리가 최소라고 하는 것은 지금 점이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아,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길이가 변하고 있죠. 얘는 이 길이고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얘는 이 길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 길입니다. 그래서 어, 요쯤 어딘가겠구나는 아는데 이게 최소라는 걸 모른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곡선 위에 점이 존재하는데 거리의 최대 최소 개념은 뭘로 적용한다? 평행한 접선을 가지고 우리가 구해낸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평행한 접선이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그때 교점이라는 게, 즉 접점이라는 게 존재할 겁니다. 즉 이 접점에서부터 이 접점에서부터 거리, 요 거리가 최소 거리가 되는 거야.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잘 기억해 두십시오. 그러면, 그러면 결국 어, 이 직선, 요 직선은 지금 정해져 있는 겁니다. Y는 이엑스 플러스 k라고 얘는 정해져 있고 이 녹색은 아직 정해지지 않아 있죠. 그래서 기울기가 같은 거고 y절편은 모르는 상태. 이런 상태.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교점을 찾으려면, 교점을 찾으려면 연립을 하죠. 그럼 이 두 개를 연립을 할 건데 이엑스 플러스 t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죠. 근데 이게 지금 접점이야. 그럼 얘는 또 어떤 의미다? 중근이라는 의미도 있죠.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딱 하는 순간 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아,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인데 두 근이 같아야 하니까 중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자, 그래서 이 접점의 x좌표가 빼기 일입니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시면 삼이라는 y좌표가 나와요. 그래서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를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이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이에요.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과 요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오 분해하고 절대값 빼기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삼 넣으면 빼기 삼, k입니다. 이게 이 루트 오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k 마이너스 오 절대값이 십이야. 그렇기 때문에 k가 십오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두 개가 나왔는데 어, 상황을 봐야겠네요. 지금 보면 음, 이게 지금 k가 y절편이었어요. y절편. 어, 조금 자세히 그려보자. 그려보면 어떤 상태냐면 이런 상태. 영 콤마 사가 꼭지점인데 이렇게 아래 위로 볼록인 이 차 곡선이었고 어, 결국은 직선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최소값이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y절편은 양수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얘는 불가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 어, 그래서 정답은 십오가 되겠네요.